지난 이야기. 코어로 멤버들을 통해 새로운 힘과 무기, 그리고 조드를 갖게 되면서 듀크 오그들은 인간으로 변한 마스터 오그를 배신하고 새로운 장군 오그가 오그의 무리들을 이끌게 됩니다. 그리고 레인저들 앞으로 카이트라는 수수께끼 소년이 나타납니다. 이야, 와일드포스도 완결까지 가게 될 줄은 몰랐네요. 파워레인저들 앞에 나타난 수수께끼 소년 카이트, 그리고 서서히 다가오는 위험들. 이번 편은 마지막인 만큼 조금 긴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레인저들은 다가오는 최후의 대결을 어떻게 이기고 세상을 구하게 될까요? 와일드포스의 마지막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와일드액시스! 하! 매일 아침마다 애니모리움의 노래를 부르는 셰일라 공주와 메릭. 카이트는 오래전에 메릭을 본 적이 있는 것 같다는 말을 합니다. 도시에 나타난 라이언 테머 오그 앞으로 듀크 오그들은 그와 손을 잡습니다. 출동한 레인저들은 괴물과 싸우지만 오그는 레인저들을 서커스의 동물로 만듭니다. 듀크 오그들은 괴물을 거대하게 만들고 레인저들은 조드들을 부르지만 오그는 조드들을 조교해 와일드포스 메가조드로 합체시킵니다. 메가조드가 공격하려 때 프레다조드가 구해주러 오고 듀크 오그들은 그 싸움을 중계하고 있네요. 지상의 레인저들은 다른 조드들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콩가조드를 스트라이커로 합체하지만 괴물은 지라프와 엘리펀트도 불러옵니다. 지켜보다 못한 카이트는 메가조드들이 싸우는 곳으로 갑니다. 레인저들은 메가조드에서 나오게 되고 콩가조드도 테모 오그의 곁으로 가게 되고 프레다조드는 무너집니다. 그때 카이트가 나타나 메가조드들을 기억하게 합니다. 카이트는 바람을 통해 기억하게 하는데 성공하면서 쓰러지고 때를 노린 레인저들은 아이시스 메가조드를 불러 괴물을 쓰러뜨립니다. 듀크 오그들은 중계를 마치고 사라지네요. 메릭은 카이트가 일으킨 바람이 이전 3000년 전 느꼈던 바람과 유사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카이트가 와일드조드의 조종을 푼 것에 의구심을 느낀 맨딜록은 직접 알아보기로 합니다. 카이트는 TV를 보고 있었고 그 뉴스에서는 바다에 기름이 유출된 사고에 대한 소식이었죠.
파워레인저들은 지구를 지키기 위해 싸우지만 지구를 병들게 만드는 사람들에게 슬퍼하고 분노하는 카이트. 테일러는 진정시키려 하지만 화가 난 카이트는 애니머리움을 떠나고 테일러를 제외한 레인저들은 카이트를 찾으러 갑니다. 참혹한 환경을 보는 카이트 앞에 온 맨딜록. 맨딜록은 카이트에게 인간들이 버린 쓰레기들을 보여주고 쓰레기들 속에서 모니터 오그가 탄생합니다. 모니터 오그는 컴퓨터와 경기장 화면을 통해 사람들을 납치합니다. 레인저들은 변신해 경기장으로 향하고 사람들은 모니터 안에 갇혀 있었죠. 카이트는 오그들의 곁에 있었고 테일러가 구하려 하지만 오그가 방해합니다. 경기장 외부에 떨어진 테일러 곁으로 온 레인저들. 괴물의 공격으로 차량이 카이트 앞에 오자 카이트는 한 손으로 차를 막아내고 레인저들 쪽으로 밀어버립니다. 콜은 메릭과 협공한 후 루나큐와 정글소드로 마무리해내고 사람들은 돌아옵니다. 괴물이 거대해지자 레인저들은 메가조드를 불러냅니다. 맨딜록이 카이트를 설득하려 하자 메릭은 그를 구해내려 합니다. 메가조드가 소울 캐논을 통해 괴물을 쓰러뜨리자 피리 로봇이 조드의 몸에 붙여지고 파워레인저들은 조종석에서 나옵니다. 맨딜록을 통해 카이트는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기로 합니다. 그리고 카이트의 정체는 바로 애니머스였습니다. 애니머스는 오그와 인간들을 위해 싸우지 않기로 하고 와일드포스 메가조드의 피리 로봇도 분리시킨 후 지구를 파괴하는 인간들에게 실망한 애니머스는 파워레인저들이 갖고 있는 모든 조드들을 회수하고 조드들이 사라지자 공주는 깊은 잠에 빠집니다. 깊은 잠에 빠진 셰일라 공주. 조드들이 없는 상황 속에서 싸워야 하는 것에 레인저들은 걱정하고 오그들은 조드들이 없어진 것에 기뻐합니다. 공장 앞으로 토이오그가 사람들을 공격하러 옵니다. 알리사를 통해 정신을 차린 파워레인저들은 출동해 싸웁니다. 메릭은 조각상 앞으로 가고 그의 앞에 애니머스가 옵니다. 애니머스는 메릭에게 와일드조드가 있는 곳으로 함께 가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자 합니다. 파워레인저들은 괴물에게 밀리고 있었고 공장의 사람들은 서둘러 도망치고 있었죠.
그때 돌에 깔린 한 소녀와 여성이 있었고 공장의 사람들이 나서서 여성과 소녀 그리고 강아지를 구해냅니다. 레인저들은 사람들에게는 인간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메릭도 듣고 있었고 애니머스는 메릭을 데려가려 하지만 메릭은 동료들과 함께 남아서 싸우는 것을 선택하면서 애니머스는 공주를 깨워냅니다. 메릭은 미래와 동료들을 선택하고 파워레인저들과 합류하면서 괴물을 쓰러뜨립니다. 레인저들에게는 없지만 메릭은 자신의 프레다조드를 불러내 싸웁니다. 정신을 차린 셰일라 공주는 레인저들에게 가서 각자의 영혼의 힘을 통해 메릭에게 힘을 줘야 한다 말하고 그 힘을 받은 프레다조드는 싸워 나갑니다. 그의 앞에 애니머스가 오고 그들의 협공으로 괴물은 제거됩니다. 카이트와 조각상 앞으로 간 레인저들, 그리고 네 레인저들이 꿈에서 본 소년이 바로 애니머스이자 카이트였죠. 애니머스는 지구를 지킬 수 있는지 시험하기 위해 조드들을 데려간 것이었고 레인저들은 그 시험을 무사히 통과했죠. 애니머스는 자신을 구해준 콜을 위해 와일드포스 라이더를 선물하고 레인저들에게 뒤를 맡기고 하늘로 날아갑니다. 맨딜록에게 실망과 꾸중을 듣는 듀크 오그들. 견디다 못한 톡시카는 울먹이며 자리를 떠납니다. 그때 그의 뒤에 새로운 듀크 오그인 오니카게가 나타나 새로운 계획을 알려줍니다. 상실감에 빠진 톡시카, 불평하는 진드랙스. 그러한 그들 앞에 온 오니카게는 맨딜록이 보냈다 말하며 그들에게 애니머리움에서 셰일라 공주를 납치하라는 임무를 줍니다. 늦은 밤 애니머리움에 온 두 듀크 오그들. 하지만 수상함을 느낀 데니가 일어납니다. 빛나는 호수를 건들자 톡시카는 괴로워하는데 그 결과 모든 레인저들이 일어납니다. 레인저들은 변신하고 오그들은 사라집니다. 맨딜록은 톡시카에게 들켜버린 것을 혼내면서 쫓겨내고 오니카게는 다른 계획을 들려줍니다. 오니카게는 다시 그녀 앞에 오고 다른 기회를 주기로 합니다. 오그들이 나타나자 레인저들은 출동하고 공주는 안전한 곳에 숨기로 합니다. 그들 앞에 나타난 것은 이전에 쓰러뜨린 오그들이었고 레인저들은 변신해 싸우지만 소용없었죠. 공주를 지키러 온 메릭. 하지만 레인저들이 당하자 셰일라 공주는 자신은 걱정하지 말라며 메릭을 보내고 그는 수상함을 감지한 곳에 쏩니다.
그때 그녀의 앞에 온 메릭, 그리고 그의 정체는 바로 톡시카였고 셰일라 공주는 톡시카와 싸웁니다. 파워레인저들은 공주를 구하러 가지만 여러 방해꾼들이 그들의 길을 막고 있었죠. 공주가 호수에 들어가려 할 때 톡시카가 잡지만 그녀는 호수에 빠지고 괴로워하지만 사실 톡시카의 뿔은 호수에 빠지는 것을 대비해 잘라낸 뿔이었죠. 공주는 저들이 이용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지만 톡시카는 공주를 납치해갑니다. 오니카게는 자신의 아군들도 공격하고 사라집니다. 톡시카는 맨딜록에게 공주를 데려온 것을 보여주지만 오히려 맨딜록은 자신의 명령을 듣지 않은 그녀에게 따지고 오니카게는 그 명령에 모르쇠 하고 있었죠. 뒤늦게 이용당한 걸 알아챈 톡시카. 현장에 온 레인저들은 정글 블래스터를 발사하는데 맨딜록은 톡시카를 방패 삼고 그녀는 그렇게 소멸되면서 진드렉스는 슬퍼합니다. 오니카게가 나서기로 하고 오그들은 공주를 데리고 사라집니다. 괴물이 거대해지자 레인저들은 아이시스 메가조드를 불러내 싸웁니다. 메릭은 바람을 통해 진짜를 찾아냈지만 괴물은 사라지고 공주가 사라지자 레인저들은 상실감에 빠집니다. 파트너인 톡시카가 없자 슬퍼하는 진드랙스. 레인저들 앞에 온 오니카게는 돌산으로 오라는 결투장을 보냅니다. 파워레인저들 현장으로 가고 오니카게는 섀도우 레인저들을 소환하고 싸우게 만듭니다. 맨딜록이 그의 활약을 칭찬할 때 그는 뒤를 돌아보는데 그의 앞에 지난번 쓰러졌던 마스터 오그가 나타나고 그는 진짜 뿔을 갖고 있었죠. 그리고 오니카게는 마스터 오그 앞으로 가고 사실 이 모든 계획은 마스터 오그와 오니카게의 계획이었죠. 다시 돌아온 마스터 오그는 장군 오그인 맨딜록을 처형시킵니다. 충격적인 현장을 본 진드렉스는 공주와 함께 도망치고 레인저들은 후퇴합니다. 슬퍼하는 진드렉스를 위로해주는 셰일라 공주. 치료하는 레인저들 앞에 섀도우 레인저들과 마스터 오그가 나타나고 레인저들은 다시 변신해 싸웁니다. 진드랙스 앞에 온 오니카게는 그의 목숨을 가져가러 온 것이었죠. 진드렉스의 실력으로는 오니카게를 이기지는 못했고 공주는 그렇게 끌려갑니다.
오그로 사는 것에 실망감을 느낀 진드랙스는 그동안의 분노를 표출하고 오니카게가 그림자를 소환하려 할 때 진드랙스가 거울로 반사를 일으켜내 또 다른 오니카게를 만들어냅니다. 팔콘 서머너를 통해 그림자를 제거하자 오니카게도 쓰러지고 섀도우 레인저들도 사라집니다. 거대해진 오니카게는 레인저들을 망령의 세계로 보내고 공주는 감옥에 갇힙니다. 레인저들을 걱정하며 슬퍼하는 공주. 그러자 그녀의 눈물에 반응한 펜던트의 혼이 라이언의 몸에 들어가고 라이언을 중심으로 조드들은 페가수스 메가조드로 합체하고 다른 세계에 갇힌 레인저들을 구하러 오면서 오니카게를 처리합니다. 그리고 레인저들은 공주를 구하면서 마스터 오그를 없앨 것을 다짐합니다. 마스터 오그는 감옥에 갇힌 공주를 본 후 의식을 준비합니다. 떠돌이가 되어버린 진드랙스는 잠시 거울을 보는데 그는 거울에서 톡시카를 보고 그녀는 자신을 구해달라 하고 자신을 쓰러뜨렸던 힘을 흡수하면 자신을 구할 수 있다 말하고 사라집니다. 공주를 찾는 것에 레인저들이 의논하고 있을 때 기차역에서 로코모티브 오그가 나타납니다. 진드랙스는 레인저들이 쏜 정글 블래스터의 힘을 톡시카의 뿔이 흡수하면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내고 낚시용품 가게에서 물건들을 사러 갑니다. 그래, 악당이어도 계산은 해야지. 파워레인저들 앞으로 마지막 오그가 나타나고 레인저들은 변신해 싸웁니다. 진드랙스는 그 현장을 보고 있었고 마스터는 의식의 주문을 말합니다. 모든 공격이 소용없자 진드랙스가 나서서 괴물을 공격하고 잡아내고 레인저들은 그의 도움으로 정글 블래스트를 발사합니다. 뿔은 그 힘을 흡수했고 진드랙스는 오그를 거대하게 만들고 사라집니다. 메가조드를 이용해 싸우지만 괴물은 강했고 레인저들은 콩가조드의 스트라이커 모드로 합체해 다시 싸웁니다. 낚싯대를 이용해 톡시카를 구하려는 진드랙스. 다양한 메가조드로 싸우지만 소용없었고 레인저들은 아이시스 메가조드로 합체하고 프레다 모드를 통해 괴물을 쓰러뜨립니다. 진드랙스를 통해 톡시카는 다시 부활하고 그들은 서로 기뻐합니다. 레인저들은 포기하지 않고 싸울 것을 다짐하고 듀크 오그들은 자신만의 삶을 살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한편 마스터 오그는 공주의 펜던트를 가져갑니다.
진드렉스를 통해 그동안의 이야기를 듣게 된 톡시카는 앞으로 다가올 위험을 알려주고 계획을 세우기로 합니다. 레인저들은 공주를 찾고 있었고 공주는 마스터 오그를 설득하려 합니다. 두 듀크 오그들이 파워레인저들을 만나러 오고 마스터 오그는 새 장군 오그들을 부활시켜 기지를 지키라 명령합니다. 파워레인저들은 그들의 말을 믿고 도와주기로 합니다. 오그들은 흩어진 세 개의 조각상을 제거해야 기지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자신들이 공주를 구하고 오겠다 하고 레인저들은 듀크 오그들과 손을 잡습니다. 마스터 오그가 의식을 시작하자 각 지역의 세 곳에서 빛이 일어납니다. 두 멤버씩 흩어져 현장으로 가는 레인저들. 메릭과 알리사 앞으로 레이저가 있었고 맥스와 데니 앞으로는 맨딜록이, 그리고 콜과 테일러 앞으로는 레티낙스가 나타납니다. 레인저들이 싸우고 있을 때 마스터 오그는 공주의 목걸이를 통해 오그의 심장을 만들어내고 심장을 삼킵니다. 듀크 오그들은 현장에 도착하지만 들어가지 못합니다. 한 멤버씩 오그를 막기로 하면서 다른 한 명은 조각상을 파괴하면서 듀크 오그들은 기지로 들어가는데 성공합니다. 합류한 레인저들은 3명의 장군 오그들과 싸우고 있었고 듀크 오그들은 공주를 구하고 무너지는 기지에서 모래로 변하는 마스터 오그의 모습을 보고 탈출합니다. 장군 오그들은 새로운 넥서스 블레이드의 위력을 보여주고 파워레인저들은 정글 블래스트를 발사하고 장군 오그들을 쓰러뜨립니다. 공주와 듀크 오그들은 탈출에 성공하고 듀크 오그들은 자아를 찾기 위한 여행을 떠나기로 하면서 파워레인저들과 작별 인사를 나눕니다. 오그들이 사라지자 파티를 하는 파워레인저들. 하지만 레인저들은 이 일이 끝나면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가야 했죠. 그렇게 끝이 온 것에 아쉬워하는 셰일라 공주. 그때 무너지는 기지에서 오그의 심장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호수에 엄청난 폭발이 일어나고 공주는 가장 강력한 오그가 깨어난 것을 레인저들에게 알립니다. 도시를 휘젓는 덩굴들 앞에 모습을 드러낸 건 더 강한 모습으로 부활한 마스터 오그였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최후의 대결.
콜은 애니머리움 모드를 사용하지만 마스터는 날개를 잘라버리고 거대해집니다. 그때 애니머스가 레인저들을 도우러 오자 공주는 서둘러 피할 것을 당부합니다. 메릭은 프레다조드를 불러내 애니머스와 함께 싸웁니다. 하지만 마스터 오그의 힘은 강력했고 프레다조드와 애니머스는 무너지고 크리스탈도 깨지면서 변신기도 사라집니다. 애니머리움은 메릭과 카이트를 구해내지만 심한 부상을 입은 애니머스는 그렇게 사라집니다. 그때 마스터 오그는 애니머리움에 들어오고 우선 팔콘조드를 먼저 처리합니다. 레인저들은 변신해 콩가모드 스트라이커로 합체해 마스터 오그와 싸웁니다. 콩가조드가 당하자 다양한 조드들이 도우러 오면서 마스터 오그를 쓰러뜨립니다. 하지만 오그의 심장의 영향으로 마스터 오그는 다시 부활하고 모든 조드들을 한 명씩 제거한 후 콩가조드와 영혼의 새도 없앱니다. 크리스탈들은 그렇게 파괴되고 최후로 남은 5 조드들은 끝까지 싸울 것을 다짐하며 와일드포스 메가조드로 합체해 싸우지만 메가조드도 그렇게 무너집니다. 크리스탈과 변신기는 소멸되어 버리고 마스터는 애니머리움을 지상에 떨어지게 만들고 세상을 어둡게 만듭니다. 지상의 호숫가 쪽으로 떨어진 애니머리움. 마스터 오그는 도시를 공격하고 있었죠. 여섯 파워레인저들은 정신을 차리고 마스터 오그, 퓨트리드들과 싸우러 갑니다. 변신도 하지 못하는 몸으로 싸우는 레인저들. 콜은 위험에 처한 아이를 보고 구해낸 후 마스터와 싸우지만 당합니다. 그렇게 마스터 오그 앞에 온 파워레인저들. 조드들이 사라졌어도 그들은 포기하지 않을 것을 다짐합니다. 마스터 오그가 레인저들을 없애려 할 때 하늘의 어둠이 사라지면서 와일드 조드들이 레인저들 앞으로 오면서 레인저들은 다시 크리스탈을 갖게 되고 레인저로 변신합니다.
그리고 파워레인저들과 조드들은 울트라 로어를 발사하고 레인저들의 정글 소드를 통해 오그의 심장은 제거되고 세상을 지켜냅니다. 와일드 조드들은 애니머리움에 다시 돌아오고 레인저들은 이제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 옵니다. 셰일라 공주는 애니머리움과 함께 다시 하늘로 올라가면서 세상이 필요하면 다시 일어날 거라 말합니다. 메릭은 공주의 명대로 인간으로서 지상에 있게 되고 레인저들은 각자의 유니폼과 변신기를 전하면서 공주와 작별합니다. 그렇게 하늘로 올라가는 애니머리움. 콜은 부모님 그리고 빅터 애들러 박사의 무덤에 헌화하고 수의사의 삶을 살고 테일러는 다시 공군에 돌아옵니다. 맥스와 데니는 같이 세계여행을 떠납니다. 한편 메릭은 바람이 향하는 곳으로 떠나면서 부활한 제나쿠와 함께 속죄의 길을 떠납니다. 그리고 알리사는 유치원 교사가 되어 레인저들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파워레인저 와일드포스는 그렇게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페셜 에피소드를 제외한 모든 에피소드를 들려드렸습니다. 마지막 시리즈였던 만큼 눈재미와 각 인물마다 숨어있는 사연들, 그리고 오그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갈등에 대한 내용도 좋았습니다. 조드들의 컨셉도 멋졌고요. 마지막으로 들려주는 만큼 아쉬운 마음도 드네요. 그동안 파워레인저 와일드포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부족한 정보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비디오는 제때제때 갖다 주시고요. 다음에 올릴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이만 원. 여러분, 아직 안 끝났습니다.